안녕하세요. 은둔고수입니다. 서울시 은평구 아파트 최근 몇 년 사이 얼마나 떨어졌을까요? 국토교통부 실거래 하락률 TOP10 단지를 공개합니다. 서울시 은평구 20평대 실거래 하락률 10위는 삼성타운 대조동 전용 59.4제곱미터 약 26평형입니다. 1997년 준공 357세대 중형 단지로 불광천과 가깝고 연신내역 생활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2021년 11월 6억 8천만 원에서 2025년 7월 5억 3,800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1억 4,200만 원, 하락률 20.88% 떨어졌습니다. 9위는 응암동 금호 전용 59.8제곱미터 약 24평형입니다. 1998년 준공 299세대 소형 단지로 응암역과 불광천을 이용할 수 있으며 주변 상권과 학군이 잘 형성된 지역입니다. 2021년 8월 7억 3,500만 원에서 2025년 6월 5억 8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1억 5,500만 원, 하락률 21.09% 떨어졌습니다. 8위는 은평서해그랑블 구산동 전용 59.2제곱미터 약 24평형입니다. 2022년 준공 146세대 소형 단지로 신축 브랜드 아파트답게 최신 커뮤니티 시설과 깔끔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구산역과 연신내역 더블 생활권에 속해 있으며 상업문화 인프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2022년 2월 7억 5천만 원에서 2025년 8월 5억 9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1억 6천만 원, 하락률 21.33% 떨어졌습니다. 7위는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 수색동 전용 60제곱미터 약 24평형입니다. 2021년 준공 1192세대 대형 단지로 수색역과 DMC 생활권에 위치해 있으며 월드컵 공원과 상암 IT단지, 스타필드 등 풍부한 인프라를 갖춘 단지입니다. 2022년 2월 10억 4,500만원에서 2025년 6월 8억 2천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2억 2,500만원, 하락률 21.53% 떨어졌습니다. 6위는 백련산 SK뷰 아이파크 응암동 전용 59.9제곱미터 약 25평형입니다. 2020년 준공 1305세대 대형 단지로 백련산 자락의 자리에 쾌적한 주거 환경과 숲세권 입지를 동시에 갖췄습니다. 불광역 응암역 더블 생활권으로 교통 편의도 뛰어난 단지입니다. 2021년 8월 10억 4천만원에서 2025년 6월 8억 1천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2억 3천만원, 하락률 22.12% 떨어졌습니다. 5위는 미미 갈현동 전용 59.6제곱미터 약 22평형입니다. 1997년 준공 200세대 소형 단지로 구산역과 연신내 생활권에 속하며 재개발 재건축 기대감이 꾸준히 거론되는 지역입니다. 2021년 8월 6억 5천만원에서 2025년 6월 5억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1억 5천만원, 하락률 23.08% 떨어졌습니다. 4위는 신성 신사동 전용 61.3제곱미터 약 21평형입니다. 1988년 준공 238세대 소형 단지로 증산역과 가까워 6호선 접근성이 좋으며 인근 초중고 학군과 불광천 산책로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2021년 10월 5억 6천만원에서 2025년 7월 4억 2,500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1억 3,500만원, 하락률 24.11% 떨어졌습니다. 3위는 백련산 힐스테이트 3차 응암동 전용 59.6제곱미터 약 23평형입니다. 2011년 준공 967세대 중형 단지로 응암역과 인접하며 백련산 숲세권 입지를 동시에 갖춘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2021년 8월 9억 2,500만원에서 2025년 6월 7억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2억 2,500만원, 하락률 24.32% 떨어졌습니다. 2위는 라이프미성 불광동 전용 66.7제곱미터 약 26평형입니다. 1988년 준공 1340세대 대형 단지로 불광역과 독바위역 더블역세권 입지이며 은평뉴타운과 연계된 상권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2021년 7월 9억 원에서 2025년 6월 6억 7,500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2억 2,500만 원, 하락률 25.00% 떨어졌습니다. 1위는 미성 신사동 전용 63.5제곱미터 약 25평형입니다. 1987년 준공 570세대 중형 단지로 6호선 증산역과 가좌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불광천 생활권에 속한 아파트입니다. 2022년 1월 6억 9,300만원에서 2025년 8월 4억 8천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 금액은 2억 1,300만원, 하락률 30.74% 떨어지며 대망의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 은둔고수 채널은 여러분의 부동산 궁금증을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실거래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